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요셉선교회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 받고 다시 한번 주일 성수하는 것을 결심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집중하게 인도해 주시고 말씀 가운데 저희 삶을 돌아보는 가운데 회개하고 아버지와 온전한 관계, 돈독한 관계를 맺어가는 요셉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사 준비하신 것 이상으로 전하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큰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시작합니다. 진행을 맡은 아버지께 맡기옵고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맡기고 간절히 감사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 하나를 취하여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상할 것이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주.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주. 우리가 보게 되면은 성경에는 참 많은 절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절기가 그냥, 어, 어떠한 하나의 풍습이며 한 민족의 어떤 전통이 아니라 그 절기를 하나씩 하나씩 베일을 벗겨보게 되면은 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 중에 유월절을 잠시 살펴볼 텐데요. 유월절이란 멸하는 자, 멸하는 자, 넘어갔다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Passover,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페사라고 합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아주 큰 축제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은 십자가상에서 피를 흘리고 속죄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예표한 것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죠. 근데 예수님은 주후 이십구 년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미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 유월절로 예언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약 천오백 년 전에 어떻게 제물이 되어 죽으실 것인가를 미리 알려주신 것이죠.
근데 어떻게 알려줬느냐? 마귀가 알까봐 비유와 상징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알면 어떻게 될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를 죽이면은 끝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예수를 죽였는데 부활할 줄은 몰랐어요. 만일 부활할 줄 알았다 그러면은 마귀가 죽이지 않았죠. 왜? 이걸 알려고 그러면 우리 에덴 동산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죠. 아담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죽음이 왔거든요. 그런데 아담은 원래 죽을 존재가 아닙니다. 영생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마귀의 말을 들음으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들은 것뿐입니다. 무슨 듣고서 행동을 취한 거는 이제 선악과를 따먹은 건데 제일 먼저 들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마귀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 말이 마음속에 박혔죠. 원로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얘기를 할 때 잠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몇 시간 동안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설득당한 거죠, 마귀한테. 그러니까 너희는 악의 모양이라도 버려라 하면서 뜻이 아니고 길이 아니면은 듣지 말아야 돼요. 근데 사람이 이 귀가 가려워가지고 달콤하거든요. 내가 관심사야. 내가 진짜 원하는 얘기를 하고 있네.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귀의 말이 마음에 박히죠. 그러니까 그때서 하와가 이미 다 넘어간 상태에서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스럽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전에도 선악과를 많이 지나가면서 봤을 텐데 그런 마음이 안 들었거든요. 마귀의 얘기를 듣고 난 이후에 보아하니 먹음직도 스럽고 탐스럽기도 하다 그랬습니다. 그 마귀의 말을 들음으로써 사망이 왔거든요. 근데 그 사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여인의 후손이 와야 되는데 그 여인이 후손이 왔다는 것을 마귀도 알았어요. 그러나 죽으면은, 죽으면은 부활할 줄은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마귀가 그 비밀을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은요, 일을 하실 때 미리 예언을 해놓으십니다. 야, 앞으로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이런 일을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내가 너하고 언약을 세우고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너는 어디까지 일을 해. 그래서 아브라함이 했을 때는 아브라함은 믿음의 역할로 인해서 의의 터를 닦아놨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고 나니까 이삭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죠. 순종의 본은 이삭이 보였다. 그리고 이삭이 또 죽고 나니까 또 야곱을 통해서 행함의 본은 야곱이 보였다 해서 믿음과 순종과 행함을 이룬 거죠.
근데 사실 이 믿음과 순종, 행함은요, 아담이 이뤘어야 됐어요. 근데 아담이 이루지 못하니까 이거를 세 사람으로 나눠가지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이룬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항상 이 세 사람을 가리켜서 삼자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잃어버렸던, 아담이 잃어버렸던 믿음과 순종과 행함을 그 세 사람에서 찾았다는 거죠. 이처럼 예언을 해놓고 하나님은 하나씩 하나씩 이뤄나가시는 분이시죠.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때가 돼서 오셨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떤 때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어, 때가 돼서 왔지. 어, 들었어. 뭐, 설교 시간 했고, 어, 주일학교 때 배웠어. 교회 학교에서. 때가 됐는데. 근데 그때가 무슨 때인가? 우리는 모르지만 하여간 때가 됐어요. 근데 그때는 악한 때죠. 그러니까 헤롯 왕이 자기 동생의 처를 뺏어서 이제 취하는 그러한 시대, 왕이 패역한 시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로마의 지배를 받는 시대, 자유롭지 못한 시대, 그러한 시대에 왔거든요. 그리고 악이 가득할 때, 그러한 시대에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요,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행적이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어떻게? 비유와 상징으로. 근데 우리가 그 비유와 상징을 알게 되면은 예수님이 하지 않았던 일도 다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해 기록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가룟 유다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록한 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한 일을 이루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있죠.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미리 아들에게 다 보였어요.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히 여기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마음대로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행한 것이 예수님의 삼십삼 년의 생애죠. 이 유월절도 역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오늘 본문인데요. 오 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를 취하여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는 일 년 된 수컷으로 가되.
수컷, 양이나 염소 중에 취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여인의 후손이 올 것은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수컷. 이미 천오백 년 전에 예언을 한 거죠. 그 성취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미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보게 되면요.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을 보게 되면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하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후에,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 이후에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는 걸 다들 알고 있었어요. 제자들도 알고 있었고 사도 바울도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은 그 많은 동물 중에 왜 양으로 표현을 했을까요? 양으로. 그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었을 때 그 속성대로 다 파악을 해가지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주며 이런, 아니 저기 저기 한산이며 이런 데 있을 때 작업을 할 때 보니까 <laughs> 원로 목사님 그 청소기를 말 때 우리는 이렇게 진공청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쉑쉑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무슨 말씀이신가 그러니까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이게 쉑쉑이 있잖아, 쉑쉑이. 그래서 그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쉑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그 속성을 <laughs> 말씀하시는구나. 그처럼 사물이나 동물의 속성을 파악을 해가지고 이름을 지은 게 아담이니까 그 지혜가 엄청 뛰어나죠. 왜? 얼마나 세밀하게 관찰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예리하게 관찰을 했겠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는 이름을 탁 지어주죠. 우리도 애들 낳았을 때 이름 지을 때 함부로 안 짓거든요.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바래와 염원, 기원하는 마음에서 짓거든요. 그러니까 아담도 안 그랬겠습니까? 그랬죠. 그러면 왜 양을 갖다 하나님이 표현을 했겠습니까? 왜 아무 소도 있고 뭐 이런데 예수님이 양으로 표현했을까요? 양은요, 낮은 데를, 낮은 데를 좋아합니다. 겸손한 거를 표현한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오 장 이 절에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보게 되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태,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신이에요.
시간 공간 제한이 없습니다. 과거 현재를 왔다 갔다 하는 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육신으로 보내버렸을 때 하나님과 동등하지만 동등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저는 낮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했다. 그러니까 양이 참 낮은 데를 좋아합니다. 겸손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양은 흰색입니다. 흰색, 성결이죠. 거룩한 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을 보게 되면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성결의 영. 여러분, 성결의 영이 없으면요, 부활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 야, 너 부활을 해 해서 한 게 된 게 아니라 성결의 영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 됐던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마지막 때 성결, 거룩, 거룩이 없으면 변화가 안 된다는 거죠. 어디까지 낮추셨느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기 목숨 죽는 거 알고 있는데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삭과 똑같죠. 이삭. 이삭이 모리아 산상에서 제물을 바치실 때 나이가 스물다섯 살 정도 됐다고 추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 몇 살이에요? 백 세에 얻었으니까 백이십오 세거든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갖다가 힘으로 제압을 못하겠습니까? 했죠. 근데 다 묶는 거 다 참고 다 죽을 거 각오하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아, 예수님이 이렇게 아무 찍소리 안 하고 불평 안 하고 순종할 것이구나 알았던 거죠. 왜? 그래야지만 에덴 동산에서 이뤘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는 거죠. 사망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순종을 했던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목숨까지 바치는 순종을 삶을 산, 이게 바로 양이거든요. 양은 모든 것을 희생을 합니다. 털도 양털 좋잖아요. 고기, 가죽, 뿔 버릴 데가 없습니다. 모든 걸 다 희생하면서 바치는 게 양이에요. 또 예수님도 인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희생을 했지 않습니까? 조금도 아낌없이 다 줬거든요.
그리고 또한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을 보면 처음 난 양이라 그랬습니다. 십삼 장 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어나고 초태성은 다 거룩히 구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하시니라. 처음 난 것은 하나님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은 반드시 새끼 양, 수컷으로 잡아야 되죠. 이 예언의 말씀이 벌써 천오백 년 전에 하셨던 말씀인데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믿음도 아무 사람의 것이 아니에요. 믿고 싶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게 허락을 해줘야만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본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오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또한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을 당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냥 갈 수가 없어요. 많은 환난을 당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환난을 당했던 사람들이 야곱이고 그리고 요셉이고 또한 모세지 않습니까? 모세 같은 경우는 사십 세에 자기 혈기대로 하려다가 하나님이 야, 필요 없다. 네 혈기 가지고 나중에 그걸 입었으면 네가 했다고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팔십 세까지 광야에서 팍팍 뛰었죠. 그러니까 팔십 세의 모습은 사십 대의 모습하고 백팔십 도 다릅니다. 주여, 제가 무가, 무엇이간데 바로에 가서 그 말을 하게이까. 야, 너 말고 네 형이 있지 않냐. 저는 못 가겠습니다. 세 번 거절했을 때 엄청 혼났죠. 그리고 결국 갔습니다. 사십 대에는 나를 따라라. 내가 민족을 구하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몰랐죠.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도 장자권 하나 때문에 밧단아람 삼촌 집에 가가지고 이십 년 동안 고생을 했죠. 열 번이나 약속을 배반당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도중에 환도뼈가 부러졌어요. 평생 불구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에서를 만나가지고 화해를 했지만은 결국은 또 딸 디나가 강간당하고, 그리고 그 소식이 채 가시기도 전에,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루벤이 성읍이라 또 강간했다 그러고 간통했다 그러고, 그러고 또 자기 가장 사랑하는 요셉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그리고 사랑하는 아버지가 이제 연세 들어서 자연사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라헬은 베들레헴 가는 노정에서 베냐민을 하다가 죽고, 그렇게 고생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그 중에 하나라도 딱 겪는다 그러면은, 야, 인생 이게 뭐냐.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고 내가 진짜 하나님 뜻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그 봉사도 많이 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인가 하면서 불평불만 안 할까요? 하거든요.
근데 야곱은 어땠느냐? 안 그랬어요. 자, 야곱의 고백은 뭐라 그랬냐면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야곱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가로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게 가능한가요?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그렇게 고생을 하고 나서도. 그러니까 그분의 신앙이 어떤지 우리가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야곱을 갖다가 하나님이 행함의 조상이라 그랬구나. 아, 그래서 행함의 조상이라 그랬구나. 그 많은 고생을 당해도 지금까지 나를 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기르시는 하나님이었구나. 왜 그랬느냐? 잠언서 십칠 장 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렇게 환난당하고 어떤 이런 걸 당할 때 그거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이겨내세요. 그럼 뭐가 되느냐? 마음이 단련됩니다. 하나님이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걸 키우시는 거고. 자, 십칠 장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를 풍요는 긍휼히 연단하시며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니라.
마음을 연단해요. 마음이 약하면요, 사람이 무슨 일도 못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죠. 조금만 어려운 일 당하고 조금만 힘들다 자살합니다. 왜? 약하니까 마음이. 강하지 못해요. 견뎌내질 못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니, 죽을 용기 가지고 왜 못 삽니까? 약해서 그래요. 약해서. 그 옛날 칠팔십 년대 진짜 힘들고 어렵게 살았던 우리 부모님들 한번 보세요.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냥 연탄 피우고 연탄가스 맞고 하루에도 죽으면은 사람이 그냥 실려나가고 이런 세상에서도 자살 그렇게 안 했어요. 왜? 희망이 있었거든요. 잘 살아보세요. 우리도 할 수 있다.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구나. 우리 본향은 하늘에 있구나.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구나. 이 세상에서 환난당하는 것은 당연하다. 왜? 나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야곱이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그리고 모세도 그랬지 않습니까? 역대 선지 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안 그랬나요? 이 사람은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임재무구득 임난무구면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임재무구득, 재물이 눈앞에 딱 있으면 그거 얻겠다고 허덕거리면서 추잡하게 그러지 말라. 구차할 구자거든요. 임재무구득.
임난 무구면, 임난, 어려운 일이 닥치다, 앞에 닥치다, 임자가. 그러면은 임난 무구면 구차하게 그거 면하려고 그러지 마라. 그냥 부딪혀라. 그러면은 반드시 그걸 통해서 네 영혼이 성숙해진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도전 의식 가지고, 또 우리 믿는 사람은 특히 가능합니다. 왜? 내게 빌립보 삼 장 십사, 사 장 십삼 절에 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말씀 믿고 가는 거예요. 내 역량이 어느 정도 이거다. 그러면은 그 역량을 점점 깨버리세요. 어? 더 이상 할 수 있겠다. 나 이것도 가능하겠다. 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고 내가 분명히 성경을 봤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하고 쇼부를 봐야겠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곰곰이 기독해요. 능력의 범위가 너무 벗어나는지 안 벗어나는지 그거를 감이 올 거 아닙니까? 근데 아, 나는 그거 못해. 나는 그거 안 돼. 나는 그거 도저히 나는 자신 없어. 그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아, 내가 닥친 거 한번 해보자. 되든 안 되든 부딪혀보자. 그 내 한계 능력 테스트해보자. 부딪히는 거예요. 그리고 아, 여기 안 되는구나. 그래, 그럼 이거 다른 방법을 찾아. 그러면서 사람이 강건해지고 그러면서 마음이 단단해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특히 그래야 돼요. 절대 요행발하지 마세요. 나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음, 다 해주실 거야. 그러면서 안 되면은 속으로 하나님 원망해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안 됐다. 아니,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는데 하나님은 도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행함이 없으면 어떻게 도와줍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기도하면서 요행발하는 거죠. 기복신앙이라고. 그럴 거 없어요. 부딪히세요. 무슨 일, 이 사람은요, 이 정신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살 수 있는 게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정신 굉장히 무서워요. 그러니까 정신이 죽으면 다 죽어요. 정신이 죽으면 영혼도 죽고, 그러면 육신도 나약해집니다. 정신으로 다 이겨내거든요. 그러니까 잠언서 십팔 장 십사 절인가요? 우리 한번 찾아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심령은 그 영혼을 능히 이기거니와 심령이 상하면 누가 보세요.
사람의 심령은 그 영혼을 능히 이기거니와 심령이 상하면 무엇을 그가 일으키겠느냐.
마음이 무너지면요, 병도 더 들어요. 마음이 무너지면 웬만한 병 같은 경우는 다 이겨내요.
정신으로, 심령으로. 왜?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올바른 하나님의 이성과 하나님의 중심의 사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육신한테 지지 말고 육신, 정신으로 육신을 이기라는 거죠. 훈련을 통해서. 오늘 부활절입니다. 하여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사망까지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오늘 받았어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사망까지도 이깁니다. 믿음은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아, 사망까지도 나한테 생각을 하세요. 처음에 안 믿어져요. 그러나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아, 사망까지 이기는 권세를 내가 받았구나. 아니, 돈에 저기 길가에 백만 원 떨어지면 안 주술 거예요. 근데 사망을 돈으로 이기는 권세를 돈으로 값어치를 매길 수 있을까요? 그걸 받았습니다. 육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것. 그래서 오늘 하루가 진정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부활이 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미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대로 이루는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가운데 저희가 행하는 각 우리 요셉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각 행하는 모든 계획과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길 때 반드시 성취되고 그 과정에서 힘들고 어렵고 좌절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말씀 하나 믿고 부딪히면서 이겨내므로 신앙의 장성함을 이루는 우리 요셉선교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하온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함의 기도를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